2026년형 카와사키 ZX 4RR 그린 컬러로 돌아온 초정밀 슈퍼스포츠 머신. 이 바이크는 단순한 탈것이 아니라 기술과 감성, 그리고 레이싱 정신이 융합된 예술 작품이다. 78만 원이라는 가격으로 이런 성능과 품질을 만날 수 있다는 것은 믿기 어려울 정도다. 가와사키는 다시 한번 진짜 퍼포먼스란 무엇인가를 증명해냈다. 첫눈에 ZX-4RR을 보면 느껴지는 건 압도적인 존재감이다. 전면의 LED dual 헤드라이트는 마치 살아있는 생명체의 눈처럼 강렬하고 그린 컬러의 바디는 빛을 받을 때마다 금속성의 반짝임을 발산한다. 공기역학적으로 다듬어진 카울과 샤프한 라인은 트랙에서 태어난 기계임을 보여준다. 그린과 블랙의 조화는 단순히 색상이 아니라 가와사키의 정체성을 상징한다. ZX-4RR의 핵심은 399 cubic centimeter 수랭식 직렬 4기통 엔진이다. 이 작은 엔진에서 뿜어져 나오는 폭발적인 파워는 믿기 힘들 정도다. 고회전 영역에서의 사운드는 짜릿하고 스로틀 반응은 전자식 제어로 매우 정밀하다. 가속 시의 느낌은 부드럽지만 강렬하다. 14,000rpm을 넘어서면 순수한 레이싱 DNA가 폭발하며 라이더의 심장을 뛰게 만든다. 프레임은 초경량 고강도 trellis 구조를 사용했다. 강성과 유연성의 밸런스가 완벽하여 코너 진입 시의 안정감이 탁월하다. 차체는 라이더의 움직임에 즉각 반응하고 핸들링은 예리하면서도 부드럽다. 작은 조작에도 민감하게 반응하는 스티어링은 ZX-4R을 단순한 도로용 바이크가 아니라 트랙용으로 설계되었음을 말해준다. 서스펜션은 쇼와 스포트의 고성능 SPPP upside-down 포크가 전륜에 장착되어 있으며 후륜에는 링크 타입 모노쇼크가 적용되었다. 이런 구성은 노면의 충격을 세밀하게 흡수하면서도 고속 주행 시 뛰어난 안정성을 제공한다. 도시 주행에서도 부드럽지만 트랙에서는 단단하고 공격적인 피드백을 준다. 브레이크 시스템은 dual front disc와 radial mount caliper로 구성되어 정밀하고 강력한 제동력을 자랑한다. 손끝의 미세한 조작에도 정확히 반응하며 고속에서 급제동을 해도 차체는 흔들림이 없다. ABS 시스템은 가와사키의 최신 IMU 기반 제어를 적용하여 제동 시 바퀴의 접지력을 최적으로 유지한다. 계기판은 full color TFT 디지털 디스플레이다. 선명한 화면의 속도, RPM, 기어, 연료 상태, 온도, 그리고 주행 모드가 명확히 표시된다.
블루투스 연결 기능이 탑재되어 스마트폰과 연동하면 전화, 음악, 내비게이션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다. 이는 단순히 편리함을 넘어 라이더와 기계가 하나로 연결되는 감각을 준다. 주행 모드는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다. 스포츠, 로드, 레인 모드 중에서 선택할 수 있으며 각 모드는 스로틀 반응, 출력, ABS 개입 정도를 자동으로 조정한다. 초보자는 부드러운 로드 모드로, 숙련자는 강력한 스포츠 모드로 즐길 수 있다. 이 시스템 덕분에 ZX-4RR은 누구에게나 완벽하게 맞는 머신이 된다. 야마하의 경쟁 모델들과 달리 ZX-4RR은 미들급임에도 불구하고 진짜 사기통 사운드를 들려준다. 엔진 회전이 오를수록 터져나오는 고주파 사운드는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감정이다. 이 소리는 가와사키 팬이라면 누구나 알 수 있는 전통적인 카와사키 roar 그 자체다. 핸들 포지션은 낮고 시트는 컴팩트하게 설계되어 공격적인 라이딩 포지션을 만든다. 그러나 시트 쿠션은 부드럽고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주행에도 피로감이 적다. 풋페그의 위치 또한 정교하게 세팅되어 라이더가 코너에서 자연스럽게 무게 중심을 옮길 수 있다. 야간 주행 시 LED 라이트 시스템은 완벽한 시야를 제공한다. 전면의 twin 헤드램프는 강력하고 선명하며 후면의 LED tail lamp는 세련되고 인상적이다. 전체 조명 디자인은 현대적이면서도 공격적인 이미지를 완성한다. 연비 또한 효율적이다. ECU가 연료 분사를 정밀하게 제어하여 일상 주행에서는 경제성을 유지하면서도 고회전 시에는 강력한 출력을 낸다. 도심 속에서도 고속도로에서도 ZX-4RR은 늘 여유롭고 강하다. ZX-4RR bodywork는 단지 멋진 외형을 위한 것이 아니다. 모든 라인과 곡선은 공기의 흐름을 제어하기 위해 계산되어 있다. 프론트 카울은 공기 저항을 줄이고 rear tail은 downforce를 높인다. 사이드 fairing의 에어 덕트는 엔진 냉각을 돕고 주행 중 안정성을 향상시킨다. 이 모든 것이 합쳐져 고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완벽한 밸런스를 만든다. 가와사키 그린 컬러는 이 바이크의 영혼이다. 이 색상은 단지 브랜드를 상징하는 것이 아니라 속도와 열정을 나타낸다. 태양 아래에서 반짝이는 메탈릭 그린은 보는 사람마다 감탄을 자아내며 도로 위에서는 언제나 주목받는다.
ZX-4RR의 엔진 사운드는 음악처럼 변화한다. 저회전에서는 부드럽고 묵직한 베이스로 시작해 고회전으로 갈수록 예리하고 고조된다. 이 리듬감 있는 사운드는 라이더의 감정을 끌어올리고 주행의 몰입감을 극대화시킨다. 핸들링은 그야말로 정교하다. 도심의 좁은 골목에서도 트랙의 고속 코너에서도 언제나 자연스럽고 부드럽다. 차체의 무게중심이 완벽하게 조정되어 있어서 코너링 중 흔들림이 거의 없다. 브레이크, 서스펜션, 프레임 모든 요소가 조화를 이루며 라이더에게 최고의 컨트롤을 제공한다. 78만 원이라는 가격은 이 모든 기술과 디자인, 감성을 고려하면 믿기 어렵다. 가와사키는 ZX-4RR을 통해 누구나 진짜 레이싱 감각을 느낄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한다. 초보자에게는 새로운 세계로의 입문이 되고 숙련된 라이더에게는 매일이 설레는 도전이 된다. 이 바이크는 단순히 빠른 기계가 아니다. 그것은 라이더의 열정, 기술의 결정체, 그리고 자유의 상징이다. 스로틀을 여는 순간 엔진의 울림이 심장을 자극하고 세상은 조용해진다. 오직 당신과 ZX-4RR만이 도로 위에 존재한다. 2026년형 카와사키 ZX-4RR, 그린 컬러로 빛나는 그 이름은 진정한 속도의 언어다. 보는 순간 심장이 뛰고 타는 순간 세상이 달라진다. 그것이 바로 가와사키가 약속하는 즐거움이며 ZX-4RR이 존재하는 이유다.